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두 발 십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몇 번째 하실 거예요?
아, 고르는 거죠?
A팀 몇 번째? B팀 몇 번째?
맨 마지막에 마지막에 하면 좋아 좋아.
어, 어 그래 처음에 하는 게 B팀 몇 번째?
저, 저희 세 번째 할게요.
B팀 세 번째.
사이즈 보고 하자.
자, C팀 C팀 C.
마지막에.
아, C팀 네 번째. A팀.
두 번째요.
A팀 두 번째. 자, 그럼 우리 D팀이. 자.
응. 우리가 저
어, 이게 어렵다.
어려운
공잡기도 좀 어렵고, 제기차기도 어렵고.
공잡기 쉬워요. 왠지 실전 가면 다 집중해서
근데 이것도 백 초 안에 해야 되니까 다섯 명부터 있으면 다섯 명 하고 다섯 명 하고 네 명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낫잖아.
빨리빨리 하는 게 빠지면 되니까.
응, 그냥 그, 그 다음 차례 사람 대기 타고 있어, 미리.
아, 그래.
그래서 이런 이거 하다가 내가 빠질게. 그 다음 너네 네 명이서 하고.
저희가 이거 하고 있으면.
어, 우리가 하고 있으면 너네 이렇게 하고.
이거 대기하고 있으면.
어. 미리 연습하고 있을 거야, 뒤에서. 연습하고 있다가 봐.
그러니까 이게 일 바, 이게
이게 일, 이, 삼, 사, 오.
음.
어.
그럼 불러주면 쭉 해서 끝내면 되는 거고. 네. 오케이? 얘 이제 이러면 빌드가 다 완성되는 거야.
아까 썼던 대로 파이프라인은 자리 다
두 명. 네가 잡고 있다가 나는 세 명이잖아. 얘네 끝나고 뛰어가서 다섯 명.
아, 이제 빨리빨리 가야겠다. 끝나면. 서둘러, 서둘 필요가 없고.
다섯 명을 잡는 거야, 그렇게.
네.
딱 끝난 대로 바로 가. 공 다섯 명 다 잡으면은 나는 이제 공 제기, 제기 차기 형이랑 기다리고 명훈이한테 딱 차줘. 명훈이가 그러면 정환이 차주고 정환이 형은 이제 차주면서 바로 파이프를 잡으러 가는 거야. 그러면 내가 이제 차고 공 잡고 파이프 하고 공만 딱 굴려주면 끝이야.
아, 웅마이 뛰어다녀.
형, 형, 처음 시작할 때 형 있잖아.
뭐야?
안 할 것 같아.
아, 이렇게 사 번.
공잡기도
오 번이 마지막 캐치볼.
제일 차를 자리를
안 돼.
처음에는 앞으로
이게 그러면 줄넘기 마지막이에요.
아니야. 아니 아니. 왜 저게 마지막이에요?
맞잖아요.
아니 어차피 봉한다면
아니야, 줄넘기 연기해야 돼 무조건.
줄넘기 연대.
왜?
근데
일, 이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일 가서 이 하고, 일로 와서 삼 하고, 일로 가서 사 하고, 일로 와서 오 해야 돼.
이게 네 번째 하면 되잖아. 아, 이 공을
다섯 번째 하고. 줄넘기를 육으로 하자.
육이 없어요. 어, 육은 뭐야?
오로 하자.
그러니까 이거 먼저 하고
이백일 초.
아, 우리
자, 우리 처음에 도전하기.
줄넘기를 진짜 빨랐어요. 빨랐어 이거. 줄넘기 처음에.
줄넘기 해봐.
줄넘기 해봐하고 이 번은 캐치번 해.
네, 캐치볼 해요.
제가 볼 때 아까 그 줄넘기 여태까지 한 사람들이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렇게 할까요?
그럼 너 판단해. 우리가 긴장해서 그래, 긴장해서.
파이프 엄청 잘했는데 진짜. 파이프 이 등. 아, 아닌데? 잠깐만.
줄넘기랑 캐치볼이랑 같이 해야 돼요.
아, 이거 이거 하고.
삼 번 제기차기 그냥 네 명.
저희 이거 일단 이거는 연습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서 줄넘기 한다고? 그럼 여기서 뭐 하는
그럼 파이프가 오 번 해야겠다.
저기서 뭐 거예요?
여기 제기차기예요.
똑같이 해야겠다.
그러니까 형이 여기서 공잡기 이렇게.
걸렸어요.
원래 이거 어려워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다시. 오케이. 저기, 참여해요. 하나,
다시 그래, 바로 바로.
하나, 둘, 셋. 참여하면 돼. 박수 한번 주세요. 둘, 셋, 예. 천천히. 와, 백삼십오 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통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만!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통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통과!
이변은 없어! 이변은 없어! 아, 우리가 고려서만 조금만 해서 실수 안 했으면 오천 원 땡겼을 텐데.
아, 잘했어, 우리 잘했어.
통과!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통과! 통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통과!
야, 이거 누가 세팅했어, 이거? 백삼십 초 안 했어요, 아무도. 아,
아, 진 건데.
아, 아깝다.